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입니다. 사이먼 코웰이 방탄소년단에 대적할 영국 보이그룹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사이먼 코웰은 아메리칸 아이돌, 브리튼스 갓 탤런트, 더 엑스팩터 등 세계 최고의 오디션 프로그램 심사위원으로 유명한 영국의 프로듀서죠. 당초 사이먼 코웰은 오는 12월부터 더 엑스팩터의 역대 우승자들이 출연하는 엑스팩터 올스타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론칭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사이먼 코웰은 영국 일간지 더 선지와의 인터뷰에서 엑스팩터 올스타 대신에 엑스팩터 더 밴드라는 새 프로그램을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엑스팩터 더 밴드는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과 달리 아이돌 그룹의 멤버를 선발하는 프로그램으로 2020년 초부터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사이먼 코웰은 현재 K-팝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고 이 프로그램은 K-팝에 대적할 영국 보이그룹을 만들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. 사실 영국에는 이전에도 원 디렉션이나 스파이스 걸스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보이그룹 또는 걸그룹들이 많이 있었죠. 하지만 사이먼 코웰은 기존의 영국 그룹들과 다른 K-팝 그룹과 유사한 영국 그룹을 만들려는 계획인 것으로 보여집니다. 특히 사이먼 코웰은 인터뷰에서 BTS가 K-팝의 핵심이라고 언급하면서 BTS에 대적할 영국 그룹을 만들겠다는 의도를 분명히 하였습니다. 사이먼 코웰은 지금은 해체한 영국의 세계적인 보이그룹인 원 디렉션을 발굴하고 키워낸 탁월한 프로듀싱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뛰어난 프로듀서인 사이먼 코웰이 만들려는 영국 보이그룹이 과연 BTS의 적수가 될 것인지 아니면 또 하나의 짝퉁 BTS가 될 것인지 궁금하군요. 한편 11월 5일 빌보드 발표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과 Love Yourself 2 앨범이 동시에 빌보드 200 차트에 재진입하였다고 합니다. 국내외 일부 언론들의 흠침대기에도 불구하고 방탄소년단은 2019년에 이어서 2020년에도 끝없는 질주를 계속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K-팝 샤크였습니다.